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유미당 다녀왔어요. 맛있는 돈까츠 먹으러 왔어요. 매장 인테리어 깔끔하죠? 짜잔, 이렇게 돈마호크 돈까츠가 나왔는데요. 우와, 이렇게 뼈채로 나와요. 우와. 뼈를 들어봤는데요. 우와, 정말 크죠? 뼈가 있어서 무겁기까지 하더라고요. 겉은 바삭바삭, 속은 촉촉. 우와, 돈마호크 소스장에 이렇게 찍어서 먹어줍니다. 고기살도 맛있는 등심이어서 쫄깃쫄깃 맛있었어요. 자, 이번엔 쌀국수인데요. 순두부가 들어간 쌀국수도 함께 주문해봤어요. 이렇게 뼈가 남는 돈마호크 돈까스였습니다. 오유미당 맛있어요. 안녕!